그 고정 고객 만들기가 쉽지 않죠.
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주 포인트가 일단은 맛있어야 된다.
맞아.
네.
그 다음에 때깔이 좋아야 된다. 로컬푸드에서 제가 저희 집사람 이름으로 납품을 하는데 소비자들이 이름 보고 차가 가져갑니다. 제 집에.
아, 그래요?
예.
그 GAP 인증 받으셨어요?
다 돼 있죠.
음, 네.
GAP 안 돼 있으면 저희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
네네.
그거 하면 뭐 어떤,
소비자들이 그래도 더 인정을 해줘.
아,
그리고 GAP 인증을 받아야 생산자 이력이 생겨요.
또 그것도, 예.
농자재 사용 내역, 그리고 영농일지.
이제
지금은 거의
그렇죠.
다 있어요?
GAP 인증은 거의 돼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예.
그거를 안 받으면 사실은 신뢰하기가 최소의 신뢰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
GAP 보면서 항상, 아, 갑? 이게 뭐지? 이랬거든. <laughs> 갑?
<laughs> 아, 갑질 농업이다?
약간, 갑? 좋은 건가 보다, 일단은.
어, 아, 좋은 갑.
<laughs> 그랬거든.
갑을 병정할 때 갑.
아, 도대체 저게 뭔지 몰랐거든. 그랬구나.